안녕하세요, farm's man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로즈마리를 번식을 하기 위해서 삽목한 뒤에 이렇게 물꽂이를 해서 뿌리를 내리는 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한 방법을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를 모르고 지나가시면은 로즈마리 번식될 확률이 많이 줄어들기도 하고요, 실패할 확률이 엄청 높아지기도 하거든요. 뿌리를 잘 내리기 위해서 한 3가지 정도를 말씀드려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로즈마리를 물을 깨끗하게 만들어 두었어요. 이런 식으로 물이 지금 굉장히 투명하죠. 네, 담근 지 아직 얼마 안 되기도 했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이거랑 지금 요거랑 비교를 해보시면은 물 색깔 자체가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물 색깔이 탁해질 만큼 수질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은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로즈마리가 죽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로즈마리 같은 경우에는요, 뿌리가 내리기 시작을 했는 로즈마리인데 이렇게 물 색깔이 지금 탁해져 버려 있으면은 옆에 뿌리가 내린 로즈마리들도 뿌리가 더 많이 내리지 못하고 죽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질을 만들어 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루에 한 번씩 물을 깨끗하게 갈아 주신다거나 늦어도 3일 안에는 물을 깨끗하게 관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깨끗하게 물이 관리가 된 곳에서 로즈마리가 물꽂이를 해서 뿌리가 내린다면은 이렇게 이제 건강하게 이제 초록초록한 로즈마리로 이제 만들어져 가고 있는 과정이고요. 이제 그 다음 두 번째로 넘어가서 물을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기 위해서는 물을 물론 자주 갈아주면 되겠죠. 근데 두 번째는 어떤 게 있냐면 저희가 예전에 로즈마리 이렇게 잎을 훑어 가지고 가지를 깨끗하게 만들기도 하고 수피를 이렇게 약간 벗겨내기도 했잖아요. 그 과정 중에서도 잎을 다 훑어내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안에 잎들이 같이 들어가 버려요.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부산물이 막 떠다니는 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부산물이 떠다니면은 당연히 물이 더 빨리 썩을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처음에 물꽂이를 하실 때는 잎을 쑥 잘 훑어내셔 가지고 로즈마리를 담궈 주셔야 물이 이렇게 수질이 오염이 안 된다는 거가 두 번째 팁입니다. 세 번째는 어떤 거냐면요. 자, 여기에서도 뿌리도 지금 잘 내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사이에서 뿌리가 못 내린 애들은 이렇게 금방 시들어 버리기도 시작을 합니다. 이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해 주셔서 빨리빨리 솎아내 주시는 게 좋거든요. 왜냐면은 이렇게 썩어가는 것들이 함께 있으면은 왜 과일도 많이 익어가고 썩어가는 게 같은 과일 바구니 하나에 같이 들어 있으면은 다른 옆에 있는 과일들도 빨리 익어버려 가지고 금방 썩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 것처럼 물꽂이가 같은 곳에서 되고 있는 경우라면은 이거를 빨리 솎아내주지 않으면 옆에 애들도 동시에 다 이렇게 죽어버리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물꽂이에서 뿌리가 내리는 과정 중에는 꼭 잘 체크를 해주셔서 잘 솎아내 주셔야 된다는 거, 이렇게 세 가지를 기억을 해주시면은 로즈마리가 물꽂이를 해서 뿌리가 내리는데 뿌리 발아 성공률이 또는 번식 성공률이 높게 올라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바람도 선선하게 잘 불어주는 게 좋고, 물을 하루에 한 번씩 또는 늦어도 3일에 한 번 정도씩은 체크를 해주면서 수질 관리를 해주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썩어가는 것 솎아내 주시고 하면은 물꽂이를 해서 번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전달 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가지를 잘 기억해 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도 나중에는 이렇게 초록초록하고 멋진 다시 로즈마리로 이제 성장을 하겠죠. 이렇게 멋진 로즈마리를 한번 저희와 함께 이렇게 원예 생활을 하실 분들은 저희 채널 아래 댓글을 통해서 이런 로즈마리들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채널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저희 채널 꼭 구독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올라갈 다양하고 재미난 이야기들 기대해 주시면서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